네, 안녕하세요. 한국노동연구원의 오진욱입니다. 원장님과는 다르게 제가 연구원 들어온 지 이제 만 2년 된 막내 라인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발표를 하게 돼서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지금 얼굴도 되게 크게 나오고 있고. 그래서 제가 오늘 우선 양해 말씀을 드리면, 제가 어제 잠깐 이렇게 인쇄본을 보다가 보니까 약간 해석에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 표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발표 자료를 조금 수정했습니다. 그래서 발표 과정 중에서 너무 인쇄본만 참고하지 마시고 이거 자료들도 함께 꼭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박종식 박사님과 함께 한국과 EU의 근로환경조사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인데, 이것을 중심으로 우리나라의 근로환경의 어떤 실태를 찾아보고자 했습니다. 지난 20년간 우리나라의 임금 근로자들의 근로조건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벌고 있는 소득도 약 2배 정도 증가했고, 근로시간은 약 20% 정도 감소해서 아주 긍정적이다, 좋은 쪽으로 변화하고 있다. 하지만 요 두 가지, 우리가 사회적으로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이 두 가지 말고 약간 무형의 영역들, 조직 내 인간관계나 일생활 균형과 같은 것은 어떤 수준인지 한번 찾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한국 <clears throat> 근로환경조사 2011년, 2020년 데이터를 비교했는데, 근로환경조사는 약 5만 명 이상 대규모 응답자가 응답한 아주 대규모 국가 공인 승인 통계 자료로서 아주 다양한 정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연도의 데이터를 비교 분석한 결과 지금 통근시간, 근로시간, 그리고 물리적, 인체공학적, 정서적 위험에 노출되는 정도는 좀 감소하는 쪽으로 볼 수 있었고, 이 업무 강도 측면에서는 일하는 속도는 좀 줄어들고 있고, 마감 시간에 맞춰서 일한다는 것은 좀 늘어난 걸 봐서는 약간 정시 퇴근을 생각해 보면 올바른 방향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사회적인 환경, 일생활 균형 측면, 그리고 교육훈련 기회, 노동조합의 설치 등 약간 긍정적인 변화도 있는데, 반대로 좀 안 좋은 미흡한 측면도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이 느끼는 적절한 보상 정도, 그리고 직무 자율성 정도는 약간 부족하지 않나라는 그런 수치의 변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 영역들이 있는데, 이 상황이 과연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어떨지 한번 찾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의 어떤 기간이 무한정이 있고 자본도 많다면 제가 직접 다 데이터를 조사하겠지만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실제 지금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유럽의 EWCS라는 자료가 있어서 저희 연구진은 우선 유럽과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직접적인 비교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근무 환경의 수준을 좀 파악해보고, 이를 기반으로 어떤 임금과 시간, 근무 시간 외에 다양한 근로 환경에 대한 개선 과제들, 연구 과제들, 정책 과제들을 한번 찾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근로환경조사와 유럽의 EWCS 데이터를 활용을 했는데, 근로환경조사가 유럽의 EWCS를 벤치마킹이기 때문에 문항의 출처나 어떤 구조가 동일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여기 표를 정리해뒀고, 조금 연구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어렵고 복잡한 통계 분석을 해서 뭐 A가 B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것보다는 누구나 수치를 딱 봤을 때 직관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런 자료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문항별로 답할 수 있는 척도나 방식이 다른데, 이것을 최대한 표준화해서 사람들이 볼 때 수치가 딱 유럽은 이거고 한국은 이거고 해서 차이를 볼 수 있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절대 수치를 물어보는 시간과 같은 것은 평균적인 숫자를 비교를 했고, 노동조합의 유무와 같이 있냐 없냐 문항 같은 경우는 예라고 응답한 비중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4점 척도, 5점 척도, 7점 척도 등 다양하게 근로자의 인식을 물어보는 것들은 최대 100점 만점을 표준화 점수로 모두 바꿔서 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 단순히 한국과 유럽을 비교한다 그러면 이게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유럽도 세 가지 작은 그룹으로 나눴는데, 우선 EU의 회원국 27개국 평균 그룹 하나와 영국, 산업혁명의 아이콘이고 어떤 산업안전보건 측면에서 선진국이라고 볼 수 있는 영국, 최근에 EU에서 빠졌기 때문에 또 따로 분리되고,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다양한 매체에서 워라밸 뭐 1위, 최고의 조직 문화 이런 것들로 선정되는 선진국이기 때문에 2019년 국제비교를 한 그 보고서를 참고해서 저렇게 4개 그룹으로 나눠서 분석을 시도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유럽연합을 27개국의 평균을 쓰느냐에 대해서 원내에서도 좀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는데요. 사실 27개국 모두 우리가 관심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결과가 왜곡될 수 있지 않냐라는 걱정이 많으셨는데, 그 부분을 좀 저희가 해소하기 위해서 유로존의 15개국, 뭐 유로존 20개국 아니면 이 조사에 참여한 36개국 모두 평균을 다 비교해서 봤을 때 <clears throat> 그 유의미하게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기존에 2019년에 그 국제비교 보고서에 썼던 프레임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응답자 특성을 좀 살펴보면 우선 우리나라는 약 5만 명 정도의 응답자가 있었고, 유럽 27개국은 5만 8천 명 정도, 영국은 2,100명 정도, 노르웨이는 약 1,200명 정도의 응답을 모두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럽의 세 개 그룹을 기준으로 한국의 좀 응답자 특성을 살펴보면, 우선 한국은 남성의 비율이 응답자의 남성 비중이 더 크고, 그 연령으로 치면 56세 이상의 비중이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차 교육을 받았다는 정도는 약간 낮고, 오히려 좀 자영업의 비중은 더 큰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트타임인지 풀타임인지 선택하는 문항에서는 결측치가 되게 많았지만 그래도 풀타임의 비중이 다른 유럽의 그룹에 비해서는 좀 낮은 편이었고, 지금 종사하고 있는 산업에 대해서 물었을 때 서비스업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많이 낮았습니다. 그 뜻은 제조업이나 건설업, 농림업의 비중은 더 컸던 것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런 응답자 특성이 아마 결과에 약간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결과를 보실 때 응답자 특성을 같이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분석한 그 결과들을 영역별로 좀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을 묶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근로시간과 통근시간, 근로시간, 그리고 업무시간을 같이 살펴보면 우선 우리나라의 출퇴근 시간은 좀 양호한 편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영국이 53분, 노르웨이 48분, 한국이 45분으로 좀 짧은 편이고, 주업의 근로시간은 노르웨이가 약 37시간, EU와 영국의 평균이 약 40시간, 그리고 한국이 42시간으로 지금 가장 긴 노동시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업무 강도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강도가 센 것으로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마감 시간에 엄청 맞춰서 일을 하거나 빠른 속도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정도는 많이 낮은 편인데, 이것을 근로시간과 같이 생각해보면 우리나라 일은 길게 하고 조금 느슨하게 일하는 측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장시간 일하는 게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우리나라의 어떤 전통적인 모습이 그대로 이어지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근로자가 사업장 내에서 근무하는 동안 노출될 수 있는 다양한 위험 요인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를 묶어서 생각을 찾아봤는데요. 그래서 물리적 위험, 인체공학적 위험, 정서적 위험을 찾아봤습니다. 그럼 물리적 위험의 네 가지 영역은 피로한 자세, 감염의 위험, 화학물질 접촉, 소음 노출 정도가 있었는데, 우리나라의 그 응답자 비중이 제조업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이런 위험성이 있다는 수치는 굉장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체공학적 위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낮게 나타났는데, 요런 결과가 나타난 이유는 아무래도 한국의 생산 공정이 특히 대기업을 중심으로 많이 자동화와 기계화가 돼서 사람이 직접적으로 사람을 옮긴다든가 무거운 물건을 옮기는 이런 위험에 노출되는 정도가 낮아지지 않았나라고 예상을 좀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서적 위험 같은 경우는 서비스업에서 감정노동의 지표로 활용할 수 있는 그 위험 요소인데, 동료를 제외하고 고객, 학생, 환자 등을 응대하는 수치는 한국이 가장 낮았고, 정서적으로 불안을 느끼는 그 상황에 얼마만큼 노출되느냐 이 부분도 한국의 수치가 가장 낮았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만 보면 전반적인 감정노동 수준은 유럽이 조금 더 심한 것 같이 보여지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응답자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약간 이 해석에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서 설명드린 세 가지 그 위험 요인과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주관적인 건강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하는 일이 건강을 해치냐는 질문, 그리고 지금 질병이나 건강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몸이 아파도 일을 한 적이 있는지 그 경험을 물어보는 지표에서 좀 다행스럽게도 한국이 가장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특히 조직 성과나 조직 갈등을 유발한다고 말하고 있는 그 presenteeism이라고 볼 수 있는 아파도 출근한 경험에 대해서 수치가 굉장히 낮게 나와서 굉장히 좋은데? 라고 좀 살짝 놀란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제가 발표 말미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근로자 대표 기구와 근로자 참여 부분을 같이 묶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근로자는 사업 내에서 이제 다양한 이해 대변체, 예를 들어서 노동조합이나 안전보건위원회를 통해서 자기들의 의견을 얘기를 하고 조직의 문제를 개선할 수 있는 그 기구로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응답자들의 응답을 보면 지금 자기가 일하고 있는 곳에 노동조합이 있다, 안전보건위원회가 있다라고 응답한 비중은 굉장히 낮습니다. 유럽에 비해서는 좀 압도적으로 낮은 수치고, 이와 유사하게 근로자 참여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정도도 유럽에 비해서 좀 많이 낮았습니다. 그래서 근로자 참여가 활성화되면 조직 내 문제점을 개선을 조직 입장에서는 좀 저비용으로도 할 수가 있고, 그 근로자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어떤 긍정적인 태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그 수치들이 유럽에 비해서 낮은 것으로 확인돼서 조금 안타까운 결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묶어서 생각해 볼 것은 이제 <clears throat> 기술과 재량이라는 테마로 제가 잡아봤는데, 우선 교육훈련을 얼마만큼 받았는지, 그리고 직무 자율성이 있는지입니다. 이론적으로 교육훈련 제공은 근로자들의 근로생활의 그 질을 이끌어낼 수가 있고 향상시킬 수 있고 어떤 직업 능력을 향상시켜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조직 성과에 기여할 수 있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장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지금 우리나라에서 현장 교육을 받았다는 그 비중은 13%, 고용주가 제공하는 교육을 받은 적이 있다라고 응답한 건 27%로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직무 자율성도 거의 최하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일의 순서를 내 스스로 바꿀 수 있는지, 작업 방법을 바꿀 수 있는지, 작업 속도를 바꿀 수 있는지도 지금 할 수 있다라고 응답한 게 약 40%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특히 낮은 그 직무 자율성은 창의적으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줄이고, 그로 인해서 단조로운 일을 하게 되면 어떤 조직의 몰입도도 떨어지고 결국 조직 성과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직무 자율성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라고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환경, 경력과 고용 안정을 같이 묶어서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우선 조직 내 인간관계라고 볼 수 있는 상사의 지지, 동료의 지지 부분을 보면 우리나라가 유럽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 일을 얼마만큼 열심히 할 수 있게 만드는 어떤 내재적인 동기라고 볼 수 있는 일의 유연성이나 일의 자부심도 수치가 낮습니다. 다음에 같이 보시면 외재적 동기라고 볼 수 있는 적절한 보상을 받고 있는지, 합당한 인정을 지금 받고 있는지에 대한 그 인식 정도도 굉장히 낮고, 풀타임이든 파트타임이든 관계없이 내 일이 얼마만큼 안정적인지를 바라보는 그 인지적인 고용 안정성 측면에서도 유럽에 비해서 점수가 낮습니다. 고용 안정성 같은 경우는 문항이 6개월 안에 내 직장을 잃어버릴 것 같냐라고 묻는 거기 때문에 점수가 높을수록 잃을 확률이 높은 거기 때문에 29점은 나쁜 수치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 총체적인 난국이다. 그래서 어떻게 쉽게 해결이 안 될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리더십의 뭐 역량을 개발한다든가 리더와 동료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다양한 onboarding 프로그램을 제공한다든가 조직의 인사체계의 공정성을 뭐 늘릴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조직의 뭐 의사소통 체계도 의사소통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뭐 마련할 수 있는 방안들을 고민하고 다각도로 접근을 해야지 이 부분에서 수치를 약간이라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요 앞선 내용과 관련돼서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 있는데 내재적인 동기도 부족하고 외재적인 동기도 부족하다 보니 직무 열의도 일을 열심히 하고 즐기는 이런 정도도 낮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correlation이나 뭐 regression을 돌려본 건 아니지만 직무 열의 수치도 유럽의 세 개 그룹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특히 이론적으로 직무 열의는 성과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키 인디케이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낮고 직무의 열의가 없으면 일을 열심히 안 하고 즐기지 않으면 개인 스스로의 성과가 낮아지고 이는 조직의 성과에 악영향을 미치고 조직의 성과가 안 좋으면 당연히 개인에게 떨어지는 보상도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악순환의 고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직무 열의를 높일 수 있는 방안도 한번 생각해 볼 때지 않나 라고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영역은 일생활 균형과 가족 돌봄인데요. 이 부분은 저와 박종식 박사님도 그 데이터를 보면서 더블 체크를 좀 많이 했던 부분인데 저도 통계를 돌릴 때, 이 데이터를 볼 때 당연히 유럽 국가의 점수가 쫙 한국보다 높을 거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봤을 때는 한국이 좀 괜찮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영역에서는 크게 네 가지 영역, 네 가지 문항을 활용했는데 집안일 때문에 일을 하지 않아도 계속 일을 걱정하는지, 퇴근 후에 피곤해서 뭐 집안일을 못하는지, 아니면 뭐 집안일 때문에 일에 집중하기 어렵다는지 이런 문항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그 척도를 보면 뭐 별로 그렇지 않다, 가끔 그렇다 수준에 몰려있고 한국이 더 그 수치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약간 혼재된 결과도 보이는데 근무 시간은 가정생활이나 직장의 사회생활하기에 적당하냐라고 물어보면 이 수치는 유럽에 비해서는 좀 가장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근로시간의 유연화 뭐 이런 하나의 제도만 할 것이 아니라 어떤 업무의 특성, 업무 강도 그런 것들을 같이 고려하고 이 일과 생활의 균형을 이룰 수 있는 조직 문화에 대해서 좀 다각도로 접근해야 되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은 가족 돌봄 영역인데 우리나라의 지금 뭐 누구나 알고 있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와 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될 수 있는 수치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살펴보시면 이렇게 지금 발표자를 보시면 한국의 아이 자녀나 손주를 돌보는 참여 정도는 생각보다 높은 편입니다. 유럽 다음으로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 반면 노인 참여 정도는 굉장히 지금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EU의 수치의 거의 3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부분은 어떤 정부와 사용자의 지원이 확립된 자녀 돌봄과는 달리 어느 정도 우리가 아이를 키워야 된다는 공감대가 형성된 이 부분과는 달리 노인 돌봄에 대해서는 아직 사회적으로 어떤 지원이 부족한 상황이지 않나, 그것을 반영하는 결과지 않나라고 저희 연구진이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 43.33 이런 숫자가 뭐 일주일에 43시간을 돌봄에 쓴다, 뭐 한 달에 43시간 쓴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나의 그 참여도를 100점 만점으로 표준화한 거기 때문에 주관적인 인식입니다. 그래서 정확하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꼭 시간이라고는 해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좀 분석 결과를 그래도 유럽보다는 좀 괜찮은 측면, 유럽에 비해서 조금 아쉬운 측면을 정리를 해보면 우선 통근 시간은 가장 짧은 것으로 나타났고 업무 강도도 좀 느슨한 편, 그리고 물리적, 인체공학적, 정서적 위험 측면도 좀 낮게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과 웰빙 측면에서도 우리나라가 좀 잘하고 있는 편이고 일생활 균형 측면에서는 약간 결과가 혼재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세계 영역에서 최하점을 보이고 있어서 괜찮다. 그리고 자녀 돌봄 측면에서도 생각보다 유럽과 비슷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반면 아쉬운 측면도 많습니다. 근로시간은 여전히 가장 길고 교육훈련을 받았다는 그 응답자는 정말 적습니다. 그 직무 자율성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근로자 대표기구가 있는 곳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적습니다. 그 근로자 참여 환경도 부족하고 일을 열심히 하는 정도도 부족하고 그리고 내 일자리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정도도 있고 노인 돌봄은 아직 걸음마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약을 드리고 요걸 기반으로 두 가지 정도 제안드리고 싶은데 그 전에 당연히 어떤 데이터 분석이든지 한계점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결과가 완벽히 100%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 게 다양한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지금 속으로 저런 정보는 왜 고려하지 않았지, 아니면 뭐 이런 방법론을 왜 안 썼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얘기 듣지 않아도 대부분 다 동의할 수 있는 그런 의견일 것 같은데요. 저 또한 추가적으로 조금 더 분석을 해본다면 국가 간 비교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하거나 국가 내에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탐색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 국가를 개별적으로 살펴본다든가 같은 국가 내에서도 뭐 성별 근속, 지역 종사산업에 따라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분석을 해서 수치 비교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최근 데이터를 사용했다는 뜻은 코로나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다는 그 의미도 됩니다. 그래서 이 측면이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고, 특히 시기와 국가별로 코로나 방역 상태가 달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한계로 남겨둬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걸려서 아프면 당연히 어디 갇혀 있는 게 너무나도 당연했기 때문에 아프면 일을 안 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그 관련된 점수가 낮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3년 전 데이터, 6년 전 데이터를 비교해 보니까 그거에 비해서 좀 유난히 낮아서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력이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24년 데이터, 뭐 27년 데이터 나중에 나올 데이터와 함께 비교를 하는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데이터든지 자기의 인식, 사람들의 인식을 물어보는 것은 좀 고질적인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응답 오류들을 좀 고민을 해봐야 하는데, 이런 오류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통계적인 기법을 딱히 사용하진 않았고, 건강과 같은 경우도 주관적인 의미였기 때문에 정말로 이 사람들이 건강한지는 아직 확실하지는 않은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제시한 이런 수치들이 앞으로 있을 다음에 있을 세션의 어떤 논의의 촉진제가 될 수도 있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이 추가적으로 후속 연구를 하는데 어떤 시발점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결과를 바탕으로 제가 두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면, 우선 우리나라의 직무 자율성이 너무 낮습니다. 그래서 이 측면은 당장 내일부터 자유롭게 일해 이렇게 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방안이 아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부족했던 교육훈련과 함께 고민을 해볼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조직의 입장에서는 조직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를 파악하고 그를 향상시킬 수 있는 맞춤형 교육을 제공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이 필요하고, 근로자 입장에서는 교육 훈련이 직무 자율성, 직무 만족, 자신의 역량을 이끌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반드시 상기를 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교육 훈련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호 호혜적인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안을 조금 더 모색해 봐야 되고, 두 번째는 직무 자율성과 유사하게 근로자 참여 환경을 좀 개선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근로자가 경영자가 시키는 대로만 일을 하면 사기가 저하되고 좀 인생 사는 게 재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반면에 근로자의 의견을 좀 듣고 근로자가 경영 의사 과정에 기여할 수 있다면 직무 열의도 높아지고 사기도 진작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의 경험과 지식을 갖고 있는 이 근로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사용한다면 다양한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조금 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개선 방향 활동도 변화의 방향도 꾀할 수 있고, 물론 조직에서는 top-down 방식의 그 일방적인 소통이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동의를 하면 근로자들은 더 지지해서 더 열심히 서포트를 해주고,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근로자가 조금 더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의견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면 근로자들이 더욱더 자발적으로 일하고 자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상적인 그림일 수 있는데 이미 기존 연구나 다양한 사례 발표 현장에서 이런 메커니즘이 작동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로자의 참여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어떤 현실적인 방안을 마련할 수 있는 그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노동조합의 역할에 대해서도 좀 지속적으로 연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노와 사측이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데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약 2분 정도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